가세요. 가서 또뭘 이동해야 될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저 여기 왜 네. 왔냐고 아, 어? 지금 약간 몸싸움이 아, 저를 아. 몸을 세게 밀어서. 신자들신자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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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네. 이야기를 하고 네. 네. 있고. 내가 네. 라 네. 네. 하세요. 하요 질문 때리는 건 아니죠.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뭘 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도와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 테니까 뭘 하면 잘 찍게 주세요. 마지막엔 거의 뭐, 네. 뭐 울먹거렸는데 울먹거릴 정도가 아니라 울부짖었는데. 뭘 할지 알려주세요. 거기를 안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웃음> <웃음> 유해 최고위원이 태극기 집회에 나가서 현장 중계를 이제 하고 있던 모습 중에 있었던 예. 어떤 충돌, 이걸 그대로 이제 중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아까 얘기한 대로 태극기의 힘으로 유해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인데 최고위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누가 뭐라고 해도 태극기 집회의 동력이 본인의 그떠맞히고 있는 지지 세력이 맞고요. 그러니까 이제 집회를 나가게 된 건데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집회에 나갔으면그 지지 세력에. 그, 거 그, 지지 세력이 주, 그, 주는 그 힘만 얻고, 거기서 되는 부담은 지지 않겠다는, 그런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요즘 애들 말로 좀 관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 그러니까 태극기 집회에 가서 하는, 저런건할수 있는데, 저런 것까지, 그, 즉, 일일이 중계를 하고, 더더욱이나, 저렇게, 그, 이제, 충돌이 어르신들이 주로 오니까 저런 데에 뛰어들어오면 사실 짚을 지고 그 불에 뛰어드는 격이거든요. 네. 충돌이 있을 수 있는데 들어가서 그, 이렇게 아마 있었던 충돌을 그대로 보도하면서 물론 폭력은 안 되지만 하는 것은 좀, 그 정치인, 이제 지망생인데 요 올라가는 정치인인데 이로서는 좀 그야말로 관심을 좀 유도하기엔 그런 전략으로 봐서 저는 좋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네. 사실 유해 최고가 한국당 최고위원들 내에서는 박전 대통령의 출당을 반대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정작 태극기 집회에서는 환영을 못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게 논란까지 됐어요. 태극기 집회 측에선 저거 폭행 아니다. 그냥 사람들이 많아서 휘두르다가 살짝 스친 거다. 그걸 유 최고가 폭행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반박을 해서 지지공방을 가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건 폭행이냐 아니냐 사건의 영역인데 김변호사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명백하게 태극기를 휘두른 것으로 보이긴 음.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이 실수로 친 거랑 그다음에 고의로 휘둘러서 나를 때리는 것과는 그 본인 당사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그 구분이 될것 같아요. 화서 네. 울었다기보다는 이제 서러워서 울은 아, <laughs> 어, 것, 서러워서 울것 같은데 류의 최고위원이 그참 정치권에서 본인 자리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원래 그니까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네, 조금, 홍준표 대표랑 갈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내부에서 정확히 자리를 못 찾고, 그 다음에 또 태극기 집회에 가서도, 예. 역시 이쪽에서도, 어, 그다지 환영받지 못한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근데 계속해서, 내, 내 설공간은 도대체 어디지? 그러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저런 사태가 음. 발생을 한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자유한국당의 이, 이, 친박 출당 문제와 이제 관련해서 전체적으로는, 아, 참 엉덩이가 무겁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엉덩이가 무겁구나. 네, 쇄신하기가 너무 힘들어. 음. 그리고 그동안 뭐 갈등이 생기기만 하면은 무조건 그 위를 덮어서 봉합해왔던 그런 습관이 그대로 남아서 민심과는 굉장히 다른 방향으로 갈등이 이렇게 양산되고 있는 것 아닌가. 뭐 이렇게 되면은 글쎄, 글쎄 자유한국당이 굳이 왜 필요한지 이런 의문까지 제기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과 서총연 최경원 친박 의원 두 명의 제명 문제에 따라서 홍주표 대표 체제에 어, 리더십의 존폐 위기가 지금 걸려 있는 그런 상황으로 미묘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홍주표 대표가 대법원 판단을 남겨두고 있는 성환종 뇌물수수 의혹에 대해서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홍주표 대표 과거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들어보시죠. 낸 나중에 그 저승 가서 내 성환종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돈은 엉뚱한 사람한테 다줘놓고내 나한테 더 쉬운 거지. 노상도 당한 기분이라니까. <laughs> 홍준표 대표가 사실은 좀 당황했을 때 나오는 습관이 있어요. 제가 정치부 기자 취재하면서 <laughs> 허허참, 허허참, 허허참. 네, 여기서 허거처럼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이제 1심 판결 받고 난 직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2심에서 이제 무죄를 선고받게 되고 정치에 복귀하게 된 상황으로 볼수 있는데요. 홍 대표 입장에서 억울함 딱 하나입니다. 그 당시에 리스트에 적혀있었던 수많은 핵심 실세들. 친박계 비서실장도 있고 친박계 중진 의원도 있는데 왜 다만이거든요. 그 당시 이완구 국무총리에서 이제 낙마하게 되는 전 총리와 홍준표 대표 두 사람만 기소가 되게 되는 상황으로 연출이 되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과연 검찰의 수사가 정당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일단은 이 심판단에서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대법의 판단을 이제 지켜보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일단은 대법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정치적인 영역에서 손해되고 하는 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대법의 판결이 빨리 나와줘야 이 문제를 좀 종식시킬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예. 이러한 홍 대표의 이 복잡한 게 문제가 남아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서청원 전 대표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정치적인 재료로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대법이 이제 뭐 완벽한 체제를 구축했기 때문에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 내에서 정치와 무관한 법과 원칙에 따른 판단을 하루 빨리 내려주는 게이 정당의 좀 혼란성들을 줄이게 되는 방안이 아닐까 보입니다 김치 교수님 당시에 성원종 리스트가 발 됐을 때 정말 김박사님 말씀대로 그렇죠. 이른바 친박 의원들 예를 들어서 유종복 시장 같은 경우는 3억, 홍문종은 2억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친박 의원들의 의혹은 스르르 다 수사 결과 뭐 종식되거나 서면 조사로 끝나거나 했는데 유독 홍준표 의원의 1억은 지금까지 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이 빨리 유죄든 무죄든 판단을 내려줘야 될것 같은데 어떻게 나올까요? 그 제1야당의 현직 대표가 대부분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난센스죠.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아까 우리 김지혜 변호사 이야기 했습니다만 제1야당이라는 것은 국정을 수행하는 여당을 견제하는 핵심적인 우리 정치 제도의 한 축입니다. 그런데 제1야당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제1야당의 대표가 저렇게 지금 대법원 판결 기다리고 노심초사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아까 유효의 최고위원 태국 기집회 가서 신량이버리는거 나옵니다만 제1야당의 국민적 지지와 관심에서는 계속 멀어져가면서 왜소해지면서 더욱더 안에는 내분과 격화된 이념투쟁만 더 선명성 경쟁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출당 시켜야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출당 시킨 걸가말 것인가에 대한 논쟁보다는 그 논쟁 속에서 나의 정치적 이해관계는 무엇인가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정우택 원내 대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저런 상황의 자유한국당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이 내년 지방선거 아니면 그 다음에 총선 그 다음에 대선에서 과연 여당이 잘못하면 야당에게 기, 기대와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근본적인 회의가 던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유해 최고원 가서 저 혼난 것도 저게 대한애국당주체 집회 아닙니까? 네. 이미 지난 촛불 집회에 맞붙어서 싸웠던 탱크 집회를 했던 탄기국은 외소화돼 있어요. 그 탄기국에 던 대한민국 관에 가지도 않아요. 저 마론예 공에서또 하는 거예요. 그들끼리 또 분화가 돼 있는 겁니다. 저게 사실은 대중의 관심과 지지를벌어지면 분화가 계속 가속화되면서 분화가 될수록 훨씬 더 강경한 투쟁들이 앞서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지금 자유한국당이 그런 분화된 강경투쟁 속에서 포로가 되고 있는 건 아닌지 자제. 예. 그런 좀 의문이 들어서 정말 조금이라도 빨리 좀 혁신하는 모습, 새로운 모습, 정사가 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과연 홍준표 대표가 추진하려는 승박 청산 작업이 그 결말이 어떻게 될지 기다려 보겠습니다.